인사 담당자 마음에 불을 지르는 완성형 신입사원을 찾아라. 인사불성. 안녕하세요, 박명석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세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성우 부장님, 손성길 실장님, 그리고 민정혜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학생 때는 학교에 처음 갈 때 이제 가방을 싸지 않습니까? 필기구 넣고 교과서 넣고 뭐 노트 넣고 참고서 넣고 이렇게 하는데, 직장인이 처음 돼서 첫 출근할 때는 가방에 뭘 싸나요?
저는 처음에 사실 신입사원을 해외에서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영어 전자사전이랑
아하, 영어 사전. 사실 영어 전자사전이란 말은 이제 쓰지 않기 때문에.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때는 핸드폰
처음 듣는 용어라 모르겠네요, 저는. 네.
<laughs> 네.
아,
지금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마음가짐?
아, 마음가짐이요?
요즘은
열정만 갖고 가면 되나요? 열정만?
그렇지 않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많아요. 네.
기본적으로 책을 한 권은 좀 가지고 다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예.
수불석권이라고 손에서 책을 놓으면 안 되니까 책 한 권은 항상 필수로 보든 안 보든 펴놨으면 좋겠고, 신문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침에 요즘 다 모바일로 보시긴 하는데 신문을 꺼내놓는 신입사원은 인사이트가 있어 보입니다.
네네. 아, 그럼 보여주기 식으로 하라는 건가요?
아니, 자기의 정보의 원천을 좀 먼저 꺼내놓고 저 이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 보여줄 필요도 있고, 그래서 저는 신입사원들이 책이나 신문 같은 경우에는 꼭 가져다녔으면 좋겠다.
예. 참 신입사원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첫 번째 질문들을 드렸는데, 신입사원들도 이거 처음이라서 뭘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렇죠.
이거 진짜 진지한 질문일 수도 있어요. 아, 가방에 뭘 갖고 가야 되지?
맞아요.
그런데 이런 대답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가 도대체 무슨 내용이길래 이런 얘기들로 시작을 했는지 오늘의 주제 공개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박명석입니다. 이 회사를 위해서 이 한 몸 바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오, 신입사원 박명석 얼굴도 잘생겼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목소리도 좋고 앞으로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도록.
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저 실장님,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 이걸 모르나? 출근한 지 얼마나 됐는데 아직 이것도 몰라?
뭐야, 아까 물어보라더니, 아, 물어보면 안 되는 거구나.
어이, 박명석님, 이거 왜 아직 안 돼 있지?
예, 예. 예?
어떻게 하는지 몰라? 모르면 물어보라고.
아, 뭐야, 물어보라는 거야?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참 답답하네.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왜 아직 그걸 몰라?
이거 어떻게 알아요?
명석 씨, 이거 왜 안 했어요?
예.
이거 급한 건데? 이거 꼭 시켜야 되는 건가요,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자기 일은 스스로 하자. 스스로 박명석 신입사원. 아, 다시, 다시.
명석 씨.
예.
아, 이거 마음대로 하면 어떡해요. 아, 이거 저 아무리 착한 부장이라도 이거 참 힘들어요, 이거.
그런가요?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스스로 하는 게 아닌가? 저 그러면 부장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명석 씨는 꼭 제가 시켜야지만 일을 할 수 있는 건가요? 혼자서는 할 수 없어요?
아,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도대체? 네, 이번 주 인사불성의 주제는 회사 생활 미리 보기입니다. 선배로서 이제 출근을 앞둘 신입사원들에게 도움이 되는 값진 조언들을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다 보면 회사 생활의 99%는 미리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충분할 것 같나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기대.
확실하게 그려드리겠습니다. 회사 생활이 어떤지.
어우, 벌써 무서운데.
야생 리얼이죠, 뭐.
아, 네. 기대됩니다. 아낌없는 경험과 정보와 조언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꽁트 얘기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뭐 질문을 하라는 거예요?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부장님?
질문을 결론적으로 해야 됩니다.
아, 결론적으로는 해야 됩니까?
네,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질문을 해야 되는데 질문도 그냥 하면 안 되고요. 항상 어떤 고민이 있는 흔적이 나타나야 돼요. 근데 상사는 그걸 알 수 있거든요. 이 사람이 고민을 해서 질문을 하는 건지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바로 그냥 생각 드는 대로 바로 질문을 하는 건지.
오.
예, 그렇다면은 그 전자의 경우 어떤 고민이 이씨, 충분한 고민을 한 다음에 그래도 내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질문하면은 상사는 친절하게 답변을 해줍니다.
아, 그래요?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는 아까 꽁투처럼 뭐 이거를 뭐 꼭 왜 물어봐? 물어보지 마. 아마 이렇게 답변이 나올 수 있겠죠.
물어보지 마요? <laughs>
부장님 말씀하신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고민의 흔적이 있는 질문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질문에 대한 태도가 또 같이 녹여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제가 아까 계속 그렇게 했죠.
예,
네.
네.
어떻게 할까요는 당신이 고민하는 거죠.
아,
왜냐하면 상사는 의사결정을 해주는 사람이지 어떻게 할까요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이렇게 했는데 장단점은 이래요.
예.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게 맞겠습니까? 혹은 제가 이렇게까지 결정을 했는데 하고 싶은데 제가 고민 못한 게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태도나 방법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답이네요. 네.
예.
와, 진짜 어렵네요.
어렵죠.
예.
그러니까 그게 숙달되면 트레이닝을 저한테 한 3년 정도 받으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3년. 아,
저도 두 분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고요.
예.
사실은 상사가 가장 예뻐하는 부하 직원은 본인을 고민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본인을 고민할 수 있게끔.
상사에게 질문할 때 1안, 2안, 3안, 4안의 좀 안건을 갖고 본인이 이렇게까지 생각을 해서 노력을 해왔다는 흔적을 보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역시 질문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었네요. 저는 꽁트를 하면서 아, 이 상사들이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질문 방식에도 잘못이 있다라고 세 분께서 지적을 해주셨으니 질문하는 것 하나부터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는데요. 그러면은 아예 처음부터 다 짚어볼게요. 신입사원들로 다 세 분 다 돌아가세요, 지금. 네, 돌아가시고 자, 이제 첫 출근 날입니다. 딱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해야 됩니까?
오, 좋은 질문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재현 질문 이제 좀 배웠나요? 좀 늘었나요?
그러니까요.
아, 예.
고민하게 만드는데 좀 당황스럽고 조금은 건방진, 뭐 해야 됩니까?
<laughs> 그러네요. 상사를 고민하게 만들. <laughs>
이렇게 손가락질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 이렇게 뭐 해야 되죠?
아, 두 손, 예. 뭐 해야 됩니까?
옷을 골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첫인상이 되게 중요하니까 첫 출근할 때는 양복을 골랐고 왠지 모르게 푸른 계열의 푸른색 넥타이를 메고, 구두를 깨끗하게 하고 그렇게 준비했던 게 첫 번째 해야 될 일이었고, 지금 신입사원들도 그런 걸 하지 않을까.
아, 네.
그건 전날부터 세팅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네.
아, 그렇군요.
아침에 하긴 너무 늦은.
<laughs>
<laughs> 한습 배우셨네요.
아, 예. 예.
야.
그래서 저는 예전 생각을 해보자면 아침에 일어나서는 회사에 출근했을 때 시간을 쪼개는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시간을 쪼개는 일.
예. 그래서 오전 타이밍에 요때부터 요때는 뭐를 해야 될 것 같고 점심을 먹고 나면 이 시간부터 이 시간은 뭘 해야 되고 그거를 아침에 눈 떴을 때 좀 그 타임라인을 좀 정해놓고서 출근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첫 출근 날은 그렇게 시간 쪼개기를 뭐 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내 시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데.
근데 그 타임라인을 머릿속에 좀 왁구로 잡고 가면
예. 아, 그림을 그려놓고 가면.
왁구라고.
아,
<laughs>
<laughs> 아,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일본에서 좀 생각하네요.
예. <laughs> 그런가 보네요. 대단하시네요. 첫 출근부터 이렇게 그림을 다 그려놓으시고 시간을 이렇게 쪼개셨다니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떻게 쪼개셨는지. 부장님은 어떠셨나요?
어떤 뭐 물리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마음가짐, 계속 뭔가 계속 좋은 인상을 줘야지, 좋은 이미지를 줘야지, 인사는 어떻게 할까? 그러면서 나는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는 잘할 수 있어라는 것을 계속 좀 되뇌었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예, 아니요.
그렇게 하셨나요? 아, 그래요? <laughs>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면.
예, 저는 첫 출근을 그 인사팀으로 입사를 했었는데 그때가 그 캠퍼스 recruiting 하는 그 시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첫 출근을 어떤 대학교로, 국내에 있는 어느 대학교로 제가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와, 이거 되게 설렐 것 같은데요.
굉장히 설렜죠.
예.
그 첫 출근을 원래 딱 사무실로 해야 되는데 예, 대학교로 하게 되니까 아마 저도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막 브로셔를 들고 뛰어나르고 그리고 뭐 어떤 배너 같은 것도 그 설치를 하고 예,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뭐 채용 설명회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학생분들이 많이 몰려가지고 추가적으로 채용 설명회를 또 했었어야 됐어요.
예. 예. 네.
근데 저보고 하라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laughs> 신입사원이고 입사 첫날에, 근데 그거를 티내면 안 되죠.
입사 첫날에? 와. 네.
그래서 그 순간에 브로셔를 <laughs> 정말 제 인생에서 아마 그렇게 집중력을 발휘해서 그 브로셔를 외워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브로셔를 딸딸 외우고 이때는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야,
막 선배님께 여쭤보고 그래서 설명회를 30분간 진행을 했었습니다.
잘 하셨어요? 실수는 안 하셨어요?
기억은 안 나요. 잘했는지 못했는지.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어쨌든 끝냈어요. <laughs> 네. 그리고 뭐 완수는 했습니다.
오, 완수는 하셨군요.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고요. 잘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때 실수할까 말까 굉장히 걱정이 될 것 같아요. 왜 신입사원 때는 내가 실수하지 않을까가 제일 걱정되지 않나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많은 실수담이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작고 귀여운 실수부터 하나씩 좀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실장님도 혹시 작고 귀여운 실수 하셨나요?
좀 뭘 해도 귀엽긴 한데,
지금 또 귀엽네요.
지금도 귀엽죠.
네.
귀엽네요.
기억에 남 전화 받을 때 실수가 기억이 가장 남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이제 늦게 받아서 늦게 받아 죄송합니다. 인사팀 손성길입니다. 그랬더니 저 수화기 너머에서 그래 너희 회사에 무슨 무슨 파트장이 있는데 걔 좀 나한테 전화하라 그래라. 이렇게 목소리를 했죠.
오.
그래서 제가 저 죄송한데 누구신데
야, 그쵸?
다짜고짜 그렇게 하시냐 라고 제가 뭐 당연한 거죠.
네. 누군지를 알아야 전화하라고 할 거 아니에요.
누굴 알아야죠. 저는 비즈니스 매너를 갖춰서 배운 대로 교육대로 했는데 상대방이 그렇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는 교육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네. 예외가 발생했군요.
교육의 맹점이죠.
예, 그러네요.
근데 실전이었으니까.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니 넌 누구냐?
예. <laughs>
제가 그랬죠. 인사팀 손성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네.
그랬더니 나 인사팀 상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같은 회사의 상무님이었어요?
인사팀 120명의 수장이셨습니다.
<laughs> 120명 수장.
120명의 장. 저 이제 놀래서 죄송합니다 상무님. 무슨 무슨 파트장 오면 전화 드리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예.
그리고 끊었죠.
예.
하루 종일 가슴이 뛰는 거예요.
아, 내가 실수한 거 아닌가?
실수했으니까. 그래서 오후에 출근하시면서 저한테 그러셨어요. 네가 손성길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상무님이.
상무님이.
그래서 제가 90도로 인사드리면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지금도 의문이 되는 건 왜 너희 회사라고 했을까?
저는 지금도 의문이 되는 건 뭘 실수했는가? 뭐가 죄송한가? <laughs> 아니, 자기가 말 안 해줬잖아요, 상무라고.
근데 옛날 어르신들 보면은 항상 뭐 그러신 분들 많아요. 지금은 안 그런데 뭐 이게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항상 이제 그래 사회가 좀 그래 왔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어떤 좀 높으신 자리에 계신 분들은 뭔가 그런 좀 그 내가 권위가 있으니까 나를 다 알아줘야 돼. 알아서 내가 나를 예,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내가 누군지 알아, 임마! 이건가요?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그래서 그냥 자기 그 당신에 대해서는 절대 밝히지 않으시고 저도 그런 비슷한 전화 많이 받아봤습니다. 도대체 누군지 모르죠.
이야, 요즘 같은 세상에 그거 녹음해서 인터넷에 올리면 큰일 납니다, 그분.
예. 그때는 녹음 기능도 없었고요. 그 당시는.
네.
아, 이러니까 또 너무 오래된 얘기였는데.
오래돼 보이죠. 근데 그 말씀하신 게 생각해 보니까 합리적이진 않은 것 같네요. 근데 또 비슷한 사례가 저도 있었던 게 해외에서 미국 주재원 분이 전화를 해서 저한테 행복하냐고 물어보셨어요.
아, 참. 예? <laughs> Are you happy?
갑자기 전화 와서 예, 손성길입니다. 행복하냐?
<laughs> 그래서 뭐라 하셨어요?
누구세요? 그랬더니 주변에 물어봐라. 그리고 끊었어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말씀드렸습니다. 갑자기 행복하냐고 하시는데요. 있어 있어. 항상 전화해서 행복하냐고 물어봐. 아, 이게 신입사원 길들이기도 아니고 약간 군대에서 이등병 된 듯한 느낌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도 다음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그런 거 해봐야지 하는 것도 생각은 있었습니다.
그렇게 앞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죠.
쭉 내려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이사님은 뭐 혹시 귀여운 실수 없었나요?
그러니까 뭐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외에서 이제 신입사원 일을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엘리베이터에 타서 어떤 이제 할아버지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뭐 이렇게 되게 캐주얼하게 얘기하면서 너무 막 즐겁게 대화를 나눴는데, 예.
아, 두 분이서요? 처음 본 초면인데?
예, 근데 뭐 원래 이제 해외에서는 엘리베이터 같은 거 타면 서로 이제 인사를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뭐 아이 컨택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영어로 하시는 거죠?
그쵸.
아.
예. 그런데 너무 그분의 인상이나 뭐 이런 게 너무 좋았었어요. 그래서 뭐 나 이 회사 입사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막 그런 감정, 해피한 감정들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그 회사에 굉장히 굉장히 높으신 분이셨어요.
어. 오.
그래서 그분이 좋은 코멘트를 저희 보스한테 말씀 주셔가지고 예쁨 받았죠.
아, 그래요?
<laughs> 실수가 아니라 되게 좋은 거네요.
아.
실수가 아니네.
네.
자랑하시는 거네요.
아, 그런가요?
네.
실수인데.
귀여운 실수라고 했더니 귀여운 사건을 <laughs> 말씀해 주셨네요.
그러니까요.
실장님이 보시기에 또 후배들이 많이 하는 실수 뭐가 있나요?
실수가 너무 많죠. 그러니까 잘하는 게 없는 게
실수가 너무 많은 게 실수예요.
너무 실수기도 하고, 그리고 보고를 하는 것도 시간 되면 보고 드려도 되겠습니까?
<laughs> 아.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공유 드려도 될까요?
공유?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메일을 쓸 때도 그런 용어 자체가 공유는 친구한테 하시고 SNS에서 하시면 되지 굳이 회사에까지 와서 왜 저한테 공유하냐 이거죠.
오. 아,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메일을 보낼 때 상사할 때는 forwarding을 하시면 안 되고 제목을 바꿔야 돼요.
아, 예. 네.
앞에 FW가 있으면 약간은 건방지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그게 어떻게 보면 쉐어고 공유긴 맞는데 제목이, 그러니까 제가 앞에 3개 붙은 것까지 봤어요.
아, 그래요? 어.
FW 콜론 FW.
아,
그래서 딱 왔는데 내용이 없어요. 다 재전송한 거야. 밑에 누가 보낸 거는 그 한 사람이 한 건데 도움이 되시겠지 해서 다 보낸 거거든요.
네.
그게 진짜 큰 실수입니다. 특히 임원분들한테 그렇게 하면 불려가서 되게 혼납니다.
그래요.
뭐 하라는 거야 나보고.
어.
의사결정을 해달라는 거야. 그냥 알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메일 예절에 있어서도 큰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손 실장님 되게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특히나 신입사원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 이메일에 대해서 FW는 뭐 하나 정도는 어찌 보면 붙여도 될 것 같긴 한데 그 포워드 하면서 메일을 그냥 그 내용 아무런 내용도 없고 정말 어떤 배운 분, 아, 센스 있다라는 분은 그 for your information 해가지고 FYI만 붙여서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근데
맞아요.
음.
적어도 위 상사한테 할 때는 그 상사뿐만이 아니라 자기 밑에 후임한테 할 때도 적어도 밑에 내용이 어떤 거였는지는 한 두세 줄이라도 요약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두세 줄만 보고도 아, 이런 내용이구나 이거를 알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제 제가 계속 사용했던 방법인데 앞에 그 어떤 브라켓이라고 해야 되나? 그 네모를 이렇게 네모칸을 쳐가지고 메일 서두에 그래서 이게 어떤 그 카테고리에 있는 건지 거기에 대한 걸 씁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채용건이다. 그러면 채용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뭐 그 제목을 써주고요.
예.
예, 또는 무슨 뭐 평가 변경, 그럼 뭐 평가 변경 한 다음에 뭐 누구누구에 대한 뭐 이런 평가 재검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마디를 요약한 다음에 또 제목 써주시는 게 예, 좀 하나의 좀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불만이 많으셨군요, 두 분이. <laughs> 그동안 신입사원들의 예의 범절에 대해서 불만이 많으셨군요. 네, 그래서 제가 신입사원들이 많이 하는 실수 3위부터 1위까지를 조사를 해왔는데요. 먼저 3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배들 이름이나 호칭이 헷갈리는 실수.
근데 감히 선배님 이름을 모를 순 없고, 왜냐하면 직급이 있는 회사는 직급을 불러서 대리님, 과장님 이렇게 부르기 때문에 선배님 이름을 많이 안 불러봐서 잊어버릴 수는 있지만 모를 수는 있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신입사원이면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인사팀 신입사원이 입사를 하면 조직도 해서 주요 포지션의 사람들하고 전화번호하고 이런 걸 많이 외우게 그렇게 시킵니다. 그런 걸 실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첫날부터 열심히 외우셨나요?
그렇죠. 전 다 외웠죠. 조직도 시험도 쳤었고요.
예?
지나다니면서 본사에 있는 사람 1,000명 정도에서는 저기 누구지? 라고 하면 말을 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그 인사팀의 역량이에요.
아, 인사팀이라서 그런 거죠?
그렇죠.
와.
정말 그 시절엔 그랬습니다.
예.
똑같으셨나요?
저도 그랬어요.
와, 진짜요?
예.
되게 오랜 시절 근무하셨네요.
<laughs>
<laughs> 그 정도까지.
괜히 동감을 했네요. 네.
도대체 그 시절이 언제길래? 예.
근데 저도 처음에는 그 조직도 보고 사람 이름하고 얼굴하고 타이틀을 다 의식적으로 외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안 외워지는 이 매칭이 안 되시는 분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사람의 별명을 하나 만들어서 이름이랑 그 사람을 매칭을 시키는 암기를 계속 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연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분을 딱 뵀는데 별명이 튀어나온 거예요.
네. 아, 별명이 나왔다고요?
네.
별명이 뭐였나요?
꼰대 떼떼떼.
예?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그분은 그분의 별명이 그건지 모르셨다가,
아, 자기 부르는지 몰랐구나.
네.
다행이네요, 그건 또.
허용이 되는 게 승진한 다음에 3월 1일 날 보통 많이 승진을 한다라고 하면
그거 헷갈리죠.
예.
대리였는데 과장으로 승진하셨는데 대리님 이렇게 한단 말이죠.
맞아요. 저 이걸 6개월 동안 해본 적 있어요.
아.
대리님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 내가 너한테 밥을 안 사줘서 아직까지 대리라고 부르는구나.
음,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선배가 오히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맞아. 너무 민망해.
삐졌군요.
삐진 거지. 나 승진한 건 몰라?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럼 받아쳐야 되는 거예요. 예, 저한테 아직까지는 영원한 대리님입니다.
아,
근데 싫어해요.
아, 싫죠.
<laughs> 과장으로 했는데.
<laughs>
그런 것들이 물론 사소하지만 발생할 수 있는 실수가 아닌가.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름이랑 그 뭐 직책 모를 수도 있으니까 신입사원한테 좀 말해주면 안 되나요?
소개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소개를 이렇게 좀 해주면 안 되나요?
자기소개를 해주는 사람도 있고, 최근에 입사하신 신입사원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입사하시면 그 사내 포탈을 이용하시던 그룹웨어를 통해서 관련 부서 정도, 팀은 뭐 당연한 거고, 그 뭐 사업부 정도의 사람들은 다 좀 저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그 사람이 떴을 때 여보세요? 이러면 좀 이상하거든요. 왜냐하면 내 이름 저장 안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아.
그리고 이런 톡에 뜨지도 않고 추천이나 이런 것들이.
예.
그래서 입사하신 첫날은 그런 거는 다 좀 입력을 하시는 게 좋은 그 습관?
아. 되게 상사분들이 사소한 거 하나에 삐질 수가 있군요.
삐지고 섭섭하고 준비가 안 돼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아, <laughs> 가족이라고 생각, 가족은 아닌데 말이죠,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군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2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위는 전화할 때 상대방의 이름과 연락처를 묻지 않는 등의 전화 실수. 이게 또 민감하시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면대면으로 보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메일을 보내던가 전화하는 게 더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을 통해서 상대방의 신뢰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게 그 사소한 거 하나 가지고 뭘 이게 큰 문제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뭘 하나를 하더라도 쟤는 왜 이렇게 꼼꼼하지 못, 꼼꼼하면 저는 신뢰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네.
꼼꼼하게 처리한 사람은 쟤는 신뢰할 수 있어가 바탕이 되기 때문에 비즈니스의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한테 어떤 일을 시키겠어요. 그러니까 특히 직장 상사나 선배 사수라고 하는 사람한테 연락 온 거에 대해서는 좀 꼼꼼히 체크하고, 누구누구한테 연락 왔었습니다. 뭐 누구누구 상무님이 찾으셨습니다. 이런 얘기는 해주시는 게 기본이다. 본인 상무님이 예를 들어 찾으셨는데 자리로 전화하고 찾으셨는데 옆에 막 일하고 있어. 상무님 왜 안 오는 거야? 이렇게 지나가면서 얘기를 하면 뭐지?
큰일 난 거죠.
큰일 난 거죠.
예.
전화 왔었니? 아, 죄송해요. 까먹었네. 일부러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이 전화 왔던 사람이 상무님인지 모르더라도 물어봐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물어봐야 되고 적어야 되고 잘못했다고 하고 누구십니까?
실장님처럼. 예. 당신 누구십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물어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왜 이렇게 요새 오늘따라 실수 얘기를 많이 하네요.
아.
이름을 그냥 듣고서 또 물어보기가 그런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음,
그러니까 물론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름을 했는데 적어놨는데 그 이름을 아무리 찾아봐도 회사 내에도 없고, 뭐 그분이 뭔가 그것도 이제 어떤 부장님이셨는데 그 당시에 부장님의 어떤 지인분인가 계속 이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큰일 났네.
근데 나중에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적으로 되게 어떤 좀 중요했던 전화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부장님께서 그거를 저 때문에 그분을 못 찾으셔가지고 놓치신 적이 있었습니다. 예.
큰 실수였나요, 그때도?
그거는 좀 귀여운 실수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 정도는 귀여운 실수.
왜냐하면 제가 전화를 했는데 그 부서의 수준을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슬프지만 이게 <laughs> 어느 정도 맞아요.
이게 맞아요. 왜냐하면 전화를 했는데
예.
예.
수준까지요?
좀 조용히 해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예, 그게 안 계세요? 그럼 전화 받아 목소리 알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받았으니까 내가 통화하던 사람이 아닌데, 아, 예, 잠시 자리 비우셨는데 혹시 남기실 말씀 있으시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 좋거든요.
기분이 좋죠.
기본이 되어 있고 기분이 좋거든. 그래서 뭐라도 남기거든요. 아, 예, 저 누구, 어느 팀의 누군데 자리 오시면은 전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예, 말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 어느 팀의 누구라고 제가 잘 몰라서 맞으신가요? 이렇게, 아, 예, 맞습니다. 하고 딱 끊으면 밥 먹으면, 야, 신입사원 잘 들어왔더라. 잘 배웠어. 당신한테 배워서 잘 배웠나 봐. 상호 좋은 거지.
아.
좀 이렇게 좋은 분위기로 흘러간 선순환인데, 여보세요?
네.
안 계신데요? 그래서 누구세요? 이러면, 예, 신입사원입니다.
<laughs>
<laughs> 잠깐 와볼래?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예.
차라리 안 계세요 하면 다행이고요. 뭐 흡연하러 잠깐 가셨습니다.
출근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 전 3시간째 맞아요.
아직 출근한 것 같지 않은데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아요.
맞아요.
눈치도 중요하겠네요.
눈치가 중요하죠.
근데 이런 거를 신입사원이 가자마자 하긴 쉽지 않잖아요.
알 수가 없죠. 맞아요.
엄청 긴장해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거 어떻게 다.
저는 윗분이 그런 거를 대본처럼 좀 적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화가 오면 이러이러 이렇게 해서 인사를 시작을 하고.
그럼요.
이분이 참 일이 없을 수 있죠. 그런 걸 하는 게 이분이 아니죠.
<laughs> 아니 좀.
아니, 근데 뭐 신입사원이라고 다 눈치코치가 다 있진 않잖아요.
제 눈치껏 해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와서 물어봐야 되는 거고, 그게 출발이 다른 거죠. 경쟁력을 갖고 출발하는 사람이 있고, 이 방송을 보면서 배우는 거죠.
야, 그러면 그러니까요. 이거 보시면은 그냥 완전 A급.
딱 그려지는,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모든 분들이 인사불성 봐야겠네요.
봐야 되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1위는 뭘지 궁금한데요. 1위는 지시한 내용과 다르게 했던 업무 실수라고 합니다. 지시한 내용이랑 다르게 했다. 와, 이거 되게 큰 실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숫자 잘못 눌러서 큰 실수로 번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또 그 상사분께서는 굉장히 명확하게 지시를 잘 안 해주세요. 그래서 뭐 이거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 연락해봐 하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왜 연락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연락했을 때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데 어찌됐건 연락을 합니다. 그러면은 다짜고짜 거기서는 왜 연락했는지를 물어보는데 아니 연락하라고 해서 제가 연락드렸고요. 혹시 하실 말씀 저한테 없으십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는 이제 황당한 거죠. 아니 그 신입사원이 갑자기 전화해서 나한테 할 말 없냐고 전화하니까 도대체 저 사람은 뭔가 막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정말 또 굉장히 혼났었습니다.
행복하니라고도 물어봐야 되는 건가 싶어요. 물어봐야죠. 그러니까 왜 전화해야 됩니까?
예, 맞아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그런 다시 되묻고 이런 게 너무 어려웠고요. 말씀을 드리면 바로 예 알겠습니다. 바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되묻는 거는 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니까.
맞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예.
맞나요, 죄가?
예, 아니 제가 아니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laughs> 아, 예.
예, 그러니까 즉시 실행. 항상
예.
즉시래.
빨리 해야지.
맞아요.
바로 전화 딱 했는데 그런 사태가 벌어진 거죠.
괜히 한 번 더 물어보면, 아, 얘는 한 번 말해서 못 알아듣는 애.
맞아요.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런 애로 낙인 찍힐 것 같고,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능력 없는 애 될 것 같고.
차라리 능력 없는 게 되는 것이 정말 그렇게 큰 실수에서
그렇죠.
벗어나는.
예, 혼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예.
혹시 이사님도 뭐 잘못
그리고 제가 욱하는 마음에 오늘자로 퇴직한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나오라 그랬어요.
와,
그래서 A라는 사람한테 합격 통지를 주고 B라는 사람한테 불합격을 줘야 되는데 이걸 반대로
와, 왜요?
3개월째 아, 이곳은 내 곳이 아닌가 보다.
내가 이걸 하려고 그렇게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는가.
<laughs>
인사 빼곤 다 잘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